네, 안녕하세요. 뷰티스타일 시청자 여러분, 진경입니다. 우리가 어릴 때부터 이제 이 치아나 구강 건강에 대한 중요성은 많이 들어서 이미 알고 있잖아요. 근데 이제 제대로 된 관리를 하고 계신 분들은 제가 생각보다 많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진짜 놓쳐서는 안 될 구강 관리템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짠! 바로 화이니카 치탄 플러스입니다. 제가 데일리 스케일링 아이템으로 선택한 게 바로 이 치탄 플러스인데요. 이미 많은 분들이 이제 셀프 구강 케어 용도로 사용하고 있다고 하는데 양치질과 치실 사용의 단점을 이게 다 보완해준 제품이거든요. 이게 이렇게 분말 형태로 된 제품이에요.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분말로 보이시나요? 저도 이제 그동안 다양한 구강 케어 제품을 사용을 해봤지만 이렇게 뿌리는 분말 형태 제품은 저도 진짜 처음 봤거든요. 분말의 작은 이 알갱이 덕분에 일반적인 치약만 사용을 했을 때보다 치아 이 틈새나 입속 깊숙한 곳까지 이 유효 성분이 침투를 할 수 있어서 이 붓고 또 시리고 아픈 잇몸을 즉각적으로 개선을 해준다고 합니다. 네, 그래서 주기적으로 해야 하는 이 스케일링이나 치실 또 치간 칫솔을 추가로 사용할 필요 없이 이 치탄 플러스로 아주 간편하게 양치를 끝낼 수 있어서 그게 저는 되게 좋았어요. 또 이 치석이 쌓이면 이 잇몸 질환이 생기게 되는데 이 치탄으로 양치를 하면 매일 치석을 제거할 수가 있어서 이제 애초에 치석이 쌓이지가 않게 막아줍니다. 그리고 이 치탄 플러스를 연구 또 개발할 때 대한치과의사협회와 또 경희대 치과병원 등 30여 명의 치과 전문의가 이제 자문으로 참여를 했다고 하더라고요. 또 게다가 특허청 100대 우수 특허 제품으로 선정되면서 대한민국 특허청장상 최우수상까지 수상한 제품이니까 뭐 제품력은 이미 증명이 된 것 같습니다. 또 이게 효과도 아주 확실한데요. 이 혀와 잇몸 또 구강 점막 등 이 전체 세정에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이 구강 내에 이 세균을 억제를 해서 이 구취 제거에도 아주 좋다고 하더라고요. 또 이게 이제 치아 표면 착색 제거나 이 미백에도 도움이 되고 또 이 치석 형성까지 억제를 해준대요. 그래서 이 플라그 형성을 줄여주기도 하니까 충치랑 또 이 치주 질환을 예방하는 데는 또 이만한 게 없을 것 같습니다. 이 잇몸 질환 예방 효과와 또 충치 예방 효과는 이미 식약처에서 허가까지 받았다고 하더라고요. 또 이게 100명이 4주간 참여한 서울대학교 임상시험에서도 이 치탄 플러스를 사용을 했는데 잇몸 출혈이 75%나 감소를 했고요. 또 잇몸 염증 42% 감소를 했고 또 플라그는 48%나 감소를 했다는 게 이게 결과로 확실히 입증이 됐으니까 그래서 저도 믿고 되게 꾸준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또 이제 제가 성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이 성분까지 정말 완벽한데요. 이게 천연 유래 성분으로만 96%로 구성이 돼 있어서 이 계면활성제라든지 파라벤, 방부제, 인공색소 등 이 9가지의 유해 성분은 전혀 들어있지가 않습니다. 이게 기존 치약들과는 다른 염화세틸 피리디늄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치약과 함께 사용을 하면 그래서 시너지가 좋다고 해요. 그래서 요즘 양치질 할 때마다 제가 꼭 같이 쓰고 있거든요. 양치질 한번 이걸로 해볼 건데 우선 입안에 간단하게 털어볼게요.
털어주시고 바로 양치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톡톡 터져. 신기해. 네, 제가 양치를 끝냈는데요. 아직도 입안이 너무 개운한 게 남아있는데 이게 그냥 치약만으로 사용했을 때랑은 진짜 이 개운함이 엄청 달라요. 그리고 또 이게 사용감부터 또 성분, 효과까지 완벽한 구강 케어템이니까요. 이 홈 케어로 여러분들도 치아 스케일링 관리를 하고 싶은 분이나 아니면 각종 구강 건강을 걱정하는 분들은 이 화이니카 치탄플러스 완전 추천드립니다. 그럼 우리 같이 구강 건강 관리해요. 안녕!